안녕하십니까. 인천 구월동의 민건입니다. 지나가다가 치킨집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, 와, 여기 나름 이렇게 뭐가 좀 필이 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시켰는데 후라이드입니다. 보면은 직접 만들어져서 바로 그 조리를 해준다는데, 이 후라이드 하나 시켰거든요. <laughs> 이게 지금 얼마인지 아세요? 12,000원입니다. 되게 저렴하죠. 와, 여기 메뉴가 아니라 무 단무지에다가 이거 나오고 이거 나오고 이거 채 쓴 거 있잖아요. 양파채. 그리고 여기 그 뭐야, 뻥튀기 나왔는데 다 먹었거든요. 그래서 맥주 한 잔 시켰는데 여기 괜찮네요. 여기 사람이 제가 지금 야외 의자가 한 5테이블 있고 안에가 한 10테이블이 있는 것 같은데, 한 10분 정도, 그러니까 10분 정도, 한, 아니다, 한 7, 8분 정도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사람이 입구예요. 입구인데 한 10명이 넘게 들어갔어요. 10팀이. <laughs> 되게 저렴해서 역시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되게 괜찮죠? 이게 10,000원이면, 아, 12,000원. 그리고 테이크아웃 하면은 이게 10,000원이에요. 와, 대박이다. 이거 딴 데 살려면 먹으려면 한 16,000원, 15,000원, 17,000원 정도 하는데, 여러분들도 기회 됐을 때 한번 와서 드셔보십시오. 네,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바로 이게 해주니까. 아, 뜨거워. 맛있다. 메뉴가 되게 많아요. <clears throat> 메뉴가 후라이드인데 보면은 이렇게 후라이드 있고, 그리고 켄터키 치킨 있고, 그리고 뭐 파닭 있고, 양념치킨 있고요. 또 세트로 한 마리 시키면 저기고 17,000원밖에 안 해요. 후루룩 치킨도 있고, 칠리, 뭐 치킨, 매직, 매운 닭 양말 양념도 있고요. 빨간 찜닭, 후루룩 그 순살 떡볶이도 있고, 이렇게 많아요. 사이드 메뉴, 안주 메뉴, 그리고 간장치킨 있고, 닭강정, 맥주 있고. 여자들이 이렇게 되게 좋아할 만한 메뉴 비주얼이네요. 맛있습니다. 여기는 주차도 되고, 그리고 뭐 조용하고 동네 가라. 가성비 최고네요, 진짜.
저희 동네가 번화가라서 치킨집이 되게 많아요. 뭐 한 3, 40군데 있는데 여기 진짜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그냥 스탠다드로 한번 후라이드 시켜봤고요. 나중에 양념이나 뭐 다른 거 한번 시켜봐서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한 마리 정도 될 것 같다. 즐거운 저녁 되세요.